미니멀 캠핑 바베큐 파티 이 그릴로 완벽. 이번에 구입한 휴대용 미니 바베큐 그릴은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캠핑이나 야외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쉽게 조립하고 세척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CE 인증도 받아서 믿음직스럽고요. 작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여름철 바베큐 파티에 딱입니다. 정말 추천합니다. JUSENDA의 한국 숯불 오븐 바베큐 그릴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정말 뛰어나고 비스틱 기능 덕분에 청소가 너무 쉬워요. 캠핑이나 야외 바베큐에 딱이랍니다. 조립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숯불 그릴이라서 진짜 한국식 바비큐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여름철 가족과 함께 즐거운 바베큐 시간 보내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휴대용 접이식 바베큐 그릴은 캠핑이나 피크닉에 정말 안성맞춤이에요. 경량 와이어 메쉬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 2대 3인용으로 적당한 크기랍니다. 브랜드 테사토의 제품으로 화학 성분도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접이식이라 보관도 간편하고 언제 어디서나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요리도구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요즘 같은 야외 활동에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.